아침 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이십 장 너 성결키 위해 찬송하겠습니다. 너 성결키 위해 늘 기도하며 너 주 안에 있어 늘 성경 보고 온 형제들 함께 늘 사귀면서 일하기 전마다 너 기도하라. 너 성결키 위해 내 머리 숙여 저 은밀히 계신 내 주께 빌라. 주 사귀어 살면 주 닮으리니 널 보는 이마다 주 생각하리. 예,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창세기 십사 장 십일 절부터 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이 말씀을 읽겠습니다. 네 왕이 소돔과 고모라의 모든 재물과 양식을 빼앗아가고 소돔에 거하는 아브람의 조카 롯도 사로잡고 그 재물까지 노략하여 갔더라. 도망한 자가 와서 히브리 사람 아브람에게 고하니 때에 아브람이 아모리 족속 마므레의 상수리 수풀 근처에 거하였더라. 마므레는 에스골의 형제요 또 아넬의 형제라. 이들은 아브람과 동맹한 자더라. 아브람이 그 조카에 사로잡혔음을 듣고 집에서 길리고 연습한 자 삼백십팔 인을 거느리고 단까지 쫓아가서 그 가신을 나누어 밤을 타서 그들을 쳐서 파하고 다메섹 좌편 호바까지 쫓아가서 모든 빼앗겼던 재물과 자기 조카 롯과 그 재물과 또 부녀와 인민을 다 찾아왔더라. 아멘. 아브라함의 조카 롯은 우리가 알듯이 소돔과 고모라를 선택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거기에 풍족함이 보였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는 겉모습만 보고 그리로 나아갔던 것입니다. 그는 많은 것을 거기서 기대했습니다. 그러나 그 땅은 죄와 전쟁이 쉼없이 일어나는 그러한 곳이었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차지한 자들이 롯을 잡아갔고 그의 재물도 전부 빼앗아갔습니다.
롯은 재물을 모으는 데만 관심을 다 가졌지 그것을 지키는 데에는 마음을 쓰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 가운데서 간신히 도망한 자가 아브라함에게 와서 모든 벌어진 일을 고합니다. 아브라함은 이 소식을 전해 듣고 곧바로 구출 작전에 들어갑니다. 그리고는 마침내 조카 롯과 그의 모든 식솔 뿐만 아니라 그의 모든 재물도 하나도 잃지 않고 다 찾아옵니다. 그는 어떻게 이와 같이 할 수 있었습니까? 오늘 이것이 우리가 들어야 될 메시지입니다. 어, 십사, 십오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집에서 길리고 연습한 자 삼백십팔 인을 거느리고 단까지 쫓아가서 그 가신을 나누어 밤을 타서 그들을 쳐서 파하였다. 그렇습니다. 그는 평소에 군사들을 모아서 전쟁의 승리를 연습했습니다. 싸움의 기술, 체력, 그리고 전술까지 빠짐없이 그는 아주 충실히 연습을 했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승리는 평소에 준비하는 것입니다. 평소에 준비하는 자들의 것, 그것이 바로 승리라는 것입니다. 미리 부단한 준비, 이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닥쳐서 준비하면 항상 늦습니다. 그리고 준비하지 않으면 롯과 같이 늘 당하고 맙니다. 롯과 아브라함의 차이는 이러한 준비에 있었습니다. 마귀는 항상 하나님의 백성들 믿음과 그의 모든 것들을 빼앗으려고 기회를 노립니다. 그는 항상 먹잇감을 찾습니다. 삼킬 자를 찾습니다. 준비가 되지 않은 사람들을 그는 빼앗고자 합니다. 그렇습니다. 매일 준비하고 연습한 자는 결코 패하지 않습니다. 성도는 매일 영적 전쟁을 하는 사람입니다. 매일 길리고 연습함, 이것이 바로 이기는 길입니다. 매일 말씀과 기도로 무장하고 또 승리할 수 있는 길, 성공할 수 있는 길, 인내할 수 있는 길, 그것들을 매일 연습하고 터득하고 무장하는 것입니다. 거기에 승리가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잘 준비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저희들이 가슴에 담고 영적으로 또 정신적으로 여러 가지를 무장해 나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말씀을 듣고 이 영상을 보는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아멘.